오케이.
118, 118.
118kg.
안녕하세요. 새벽반 고고씽 Yoon daejin입니다. 오늘은 120kg의 몸무게인 사람이 과연 턱걸이, 딥스, 푸시업 등 맨몸운동을 할 수 있을까? 라는 주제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제가 120kg까지 찌워서 하면 더 좋겠지만 바로 할 수 있게 외부 중량을 약 50kg 정도 추가해서 120kg 정도 맞춰서 저희 팀 바티스트의 루틴 고투바 그 중에 2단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단계는 제한시간 3분 동안 10딥스, 5풀업, 20푸시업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Let's go!
화이팅!
Let's go!
화이팅!
헐크다, 헐크.
이렇게 해서 약 50kg 정도 중량을 추가해서 120kg에 가까운 무게를 맞춰 고투바2단계 클리어했습니다. 다음엔 실력을 더 올려서 더 높은 난이도의 도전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.
118, 118.
118kg.
끝난 거예요?
오케이, 끝.
아니, 저거 맨몸.
아, 맨몸. 형 30초 남았어요, 30초.
아, 이어서 가시는 거죠? 아, 맨몸 측정한다고? 아, 68, 68.
68.
50kg, 50kg.
딱 50kg.
아, 초점이 안 맞아.
나이스.